안녕하세요, shoon_pro입니다. 이번에 제가 알려드릴 주제는요, 슬라이스에 대해서인데요. 나오는 이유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오늘은 손 때문에 나오는 슬라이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손 때문에 나온다는 말은 손이 굉장히 먼저 앞으로 치고 나가게 되면서 이런 식으로 뒤에 채가 처지고 클럽 페이스가 열리게 되고 이런 상황이 만들어지게 되는 것에 대해서 슬라이스가 나오게 되는데, 일단 한번 보여드릴게요. 손이 먼저 앞으로 튀어나가면서 클럽 페이스가 열리는 경우입니다. 근데 필드에서 흔히 이렇게 푸시 슬라이스가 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다고 제가 요즘 레슨을 할 때 많이 듣거든요. 푸시 슬라이스가 나는 이유는 지금처럼 제가 다운스윙을 하면서 손, 이미 손이 먼저 앞으로 튀어나가게 되고 이 앞으로 튀어나간 상태에서 회전을 하고, 근데 여기서 몸이 회전을 하진 않아요. 조금 더 세게 치기 위해서 보통은 손이 먼저 이렇게 앞으로 나갑니다. 그럼 지금 여기 앞쪽에서 보셨을 때는요, 이런 식으로 헤드 페이스가 지금 카메라 방향을 보고 있죠. 그러면은 이런 시-, 앞에 저희가 필드에서 공을 임팩트를 쳤을 때 이런 식으로 우측으로 많이 휠 수 있는 공이 나오게 되는 거예요. 이걸 잡기 위해서는 오늘은 도구가 딱히 필요하지 않습니다. 자, 여기서 이전에 제가 헤드를 던지는 방법에서 알려드렸던 방법과 살짝 달라요. 어떤 거냐면 오늘도 마찬가지로 그립 끝을 잡아 주실 건데요. 그립 끝을 잡고 이번에도 그립 맨 위쪽을 잡아 주실 거예요. 대신 왼손은 중간에 고정된 상태로 이렇게 놔두신 상태에서 이렇게 살짝 위로 떨어뜨려 놓으신 상태로 스윙을 하실 거예요. 이렇게 헤드를 살짝 들어 올린 상태에서 잡고 백스윙 올려줍니다. 대신 손 위치는 그대로 놔두신 상태에서 다운스윙 내려오시고 임팩트 부분에서 이 헤드 페이스가 그대로 내 몸과 같은 방향으로 볼 수 있도록, 지금은 몸보다 살짝 먼저 지나가시는 게 좋으세요. 보면은 헤드 페이스 방향을 잘 잡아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원래대로라면 저희가 이렇게 나가겠죠. 하지만 왼손 딱 중간에 고정시켜 놓으신 상태에서 오른손으로만 헤드 페이스 맞추고 지나가고, 그래서 이게 피니쉬를 하셨을 때 이걸로 반스윙만 할 건데 반스윙 피니쉬를 딱 하셨을 때 이런 식으로 팔이 크로스가 되어 있는 모양이 나오셔야 돼요. 공을 치셔도 되고 치지 않으셔도 되는데 치실 때 굉장히 좀 막혀 있기 때문에 불편함을 느낄 수가 있으세요. 만약에 치게 되면 정말 오른손만 사용하셔야 돼요. 특히 오른손을 사용하게 되면 지금처럼 좀 덮는 동작이 좀 나올 수도 있어요. 아니면은 너무 끌고 가려고 하다가 왼손으로 저희가 많이 치는 거기 때문에 오른손이 약간 앞쪽으로 던져지면서 헤드가 이렇게 들어오셔야 되거든요. 잘 보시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다운스윙을 내려왔다가 손이 내 몸에서 멀어졌기 때문에 더 이렇게 깎아치는 경우가 있단 말이에요. 보면은 이런 식으로 이 연습을 하게 되셨을 때 그래도 이 임팩트 라인에서의 궤도가 좀 많이 바뀌게 되고 헤드 페이스가 보는 방향이 내 목표 방향으로 바뀌게 되면서 좀 더 내가 보내고자 하는 위치로 좀 잘 갈 수 있게 만들어줄 수 있어요. 아까 났던 푸시 슬라이스보다는 조금 우측인 거죠. 지금 이제 페이드밖에 안 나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이 연습을 하는 이유는 헤드 페이스가 바라보는 길을 만들어줄 수 있고 내 손이 어떻게 지나가고 헤드의 움직임을 조금 더 알 수 있게 만드는 연습 방법이기 때문에 연습을 하시다가 그냥 어, 좀 슬라이스가 난다 이렇게 하실 때 필드에서도 그렇고 연습장에서도 그렇고 조금 간단하게 할 수 있는 연습 방법입니다. 오늘 레슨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